안 됐어요.
아, 요게 저희 MCU.
예, 이 안에 이 세 개가 들어갔어요.
요게 저희 그 로보택시 그럼 안에 이제
예, 이게 트렁크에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트렁크 이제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 들어갔어요.
결국 암스트롱 5.0이라는 거는
AP500이라고, 예, 요 기반인데, 이 하드웨어 기반으로.
아, 알겠습니다.
이게 아까 말한 HPC high performance 컴퓨터입니다. 스마트 사업 쪽, 자동차 전장 소프트웨어 쪽. 알겠습니다. 그래요? 들어오는 거 있나요? 혹시? 들어오는 거 있어요? 차량 테스트하고 막 소프트웨어 테스트하는 겁니다, 여기.
아, 저희 자율주행 택시 쪽이요?
아니, 이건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쪽이요.
아, 이해했습니다. 요 대시보드, 아까 콕핏이 이거 말씀하신 거구나.
예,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가 여기 5층, 여기 6층, 옆에 건물에도 똑같이 요 느낌으로 또 한 층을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세 개 층이 쓰고 있습니다. 저 가운데 휴게실.
아.
여기는 이제 휴게실인데 아직.
휴게실 되게 넓은데요?
네.
이제 예전에는 여기서 날 새고 이랬던 거 아닌가요?
근무 시간에 사람들 없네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아, 혼자 알아서 오는 건가요?
예, 아닙니다. 지금은 운전기사가 있고요.
아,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아, 요렇게 자율주행으로 가는 거군요.
예, 자율주행.
운행을 시작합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저희가 코스가 어디 어디 이렇게 가는 건가요, 지금?
여기서 좌회전을 해가지고요.
네.
자, 다시 이마트 앞쪽으로 해서 안양시청으로 해가지고 다시 돌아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제 자율주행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율주행을 시작합니다. 잠시 후 경유지 1에 도착합니다.
아예 가면서 계속 뭘 좀 눌러주셔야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제가 설정을 껐다 켰더니 설정이 풀려버렸네요.
아, 네네.
<laughs>
주행 경로 설정하신 거죠?
예, 주행 경로를 아까 설정을 했고요. 지금 보면은 아까 뭐 경유지 1에 도착했다는 팝 TTS가 나왔잖아요.
네.
그게 저희가 이게 자율주행 경로를 원래 이렇게 point to point로 찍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코스 있는 거는 저희가 코스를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근데 코스가 이렇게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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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이렇게 찍다
아.
전방에
보니까
네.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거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경유지를 도착했다는 포인트 TTS 나오기 때문에
수동주행으로 전환해주세요. 전방에
네.
그걸 껐습니다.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아.
수동주행으로 전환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저희가 자율주행이 금지되는 구간이 몇 군데가 있는데요.
네네.
어린이 보호구역은 안 되고요.
네.
노인 보호구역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을 법적으로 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가지고 저희가 TTS로 안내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지금.
TTS가 요 대시보드 소리를 TTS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 text to speech라.
Text to speech.
예. 그래서 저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자율주행을 중단하고 수동주행으로 가야 되는 게 여기는 이제 룰에 맞습니다.
네. 법제화된 부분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울시에 자율주행하는 구간에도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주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어린이 보호구역 가면은 알아서 이제 수동 전환하는 건가요?
사실 그거 아니 자동으로 수동주행은 안 하고요.
네.
그걸 갑자기 확 풀어버리면 이제 오퍼레이터가 놀랄 수 있으니까 여기 수동으로 이제 오퍼레이터가 전환을 하게 돼.
네.
안내를 계속 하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수동 전환을 안 하게 되면은 여기서 계속 나옵니다.
네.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수동 전환을 하라고.
네네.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법에서도 뭐 안내를 하게 돼 있지 가면은 수동으로 바로 풀리게 만들어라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수동 전환은 이제 제가 직접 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이제 빨간 불인데 초록색 불로 바뀌면 알아서 인지를 하고 가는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카메라로 신호등을 인지하고요. 저희가 사실 신호등 인지 지금 같은 경우 바뀌어서 저희가 지금 여기 카메라가 이렇게 보이고요.
아.
이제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 기점이 여기서 시작이기 때문에
네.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자율주행 금지구역이니 수동
수동주행하세요.
네.
전환하라고 계속 안내가 나오고요. 어린이 보호구역이 여기 짧아서요.
수동주행으로 전환합니다.
네.
그래서 수동주행 전환하면 이런 식으로 안내가 나옵니다.
아. 그럼 가다가 이제 다시 일반 구역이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알아서 차가.
예, 이제 예, 저희가 맵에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 표시를 해놨고요.
네.
자율주행 금지 구역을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벗어났으니까 다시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율주행을 시작합니다.
인지 같은 경우도 저희가 그 장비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VTX라고 그거는 이제 장비에서 이제 신호가 나와가지고 무슨 신호로 안내해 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카메라도 하고 있는데요. 안양 같은 경우는 저희가 VTX 장비가 없어서 여기는 이제 카메라로만 인지를 하게 돼 있는데, 저희가 강남 같은 경우는 VTX 장비도 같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티맵 같은 경우 보시면 혹시 강남 쪽에 운전하시다 보면은 시간이 카운트 되거든요.
네. 네.
뭐 몇 초 남았다 그런 식으로 카운트가 돼요. 티맵에서 보시면은 그게 VTX 장비에서 나오는 신호를 받아가지고 하는 거라서 그런 쪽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퓨전을 해서 하는데 그래도 VTX가 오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메인은 카메라가 됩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는 신호는 VTX 전파가 아니라 카메라 신호이기 때문에 오류가 있은 경우는 카메라 우선으로 가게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VTX가 뭔가요?
V2V 뭐 vehicle to vehicle, 뭐 vehicle to car, 예, 그렇습니다.
Vehicle to grid 뭐 이런 거구나. 네네. 아, 이해했습니다.
일반적으로 V2X라 그래가지고 X가 이제 여러 개가 될 수가 있으니까 뭐 pedestrian 예, 그러니까 신호등 신호도 V2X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저희가 V2X라고 그냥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통신이 왠지 뭐 그럴 것 같기도 하네요. 네네. 여기 지금 나오는 것들은 지금 카메라, 라이다, 레이더로 다 판단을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라이다로 이렇게 다 보고 있고요. 저희가 전방 라이다가 있고 근접 라이다가 있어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8개가 달려 있습니다.
라이다, 레이더, 카메라 각각 기능이 어떻게 되나요?
라이다 같은 경우는 물체 인지하는 쪽으로 많이 쓰고요.
네.
카메라 같은 경우는 뭐 신호 인지라던가 저런 카메라 신호 인지 뭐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예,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들이 왔다 갔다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인지를 하고 있고 횡단보도에 보행자 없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다리는 거네요.
신호에 관련 없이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보행을 하고 있으면은 저희는 대기합니다.
네. 아,
저기 빨간 걸로 바뀌어도 보행자분들이 뭐 계속 하고 계시면은 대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저렇게 함부로 가면 안 되는데.
저분이 지금 저희 끌고 가신 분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laughs> 횡단보도에 계셔가지고 그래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법규를 지키니까 뒤에 계신 분들 답답하시죠, 사실.
네.
저희 법대로 가니까.
아, 빨리 가야 되니까 그래서 빵빵거리신 거구나.
예. 그래서 빵빵 가다 가라고 이분 하셨고 저분은 답답하니까 아예 가로질러서 가고. 그래서 이제 이런 기계 같은 경우는 만들어진 대로 움직이니까 저희는 법규를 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하는데, 사람분들은 이제 법규는 좀 이렇게 flexible하게 왔다 갔다 하니까 저희는 지킵니다.
네.
왜냐하면 면허 딸 때도 그런 걸 다 따지기 때문에요.
그쵸.
일반적으로 뭐 이제 횡단보도 우회전할 때도 저희는 정지했다 가는데, 그게 이제 최근에 법규가 바뀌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아직 그거를 뭐 따르시는 분도 계시고 사실 안 따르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저희는 정지했다 가니까 뒤에서는 야, 마음에 안 든다 <laughs> 빵빵 이러시는 분 계시죠.
네. 네. 음. 음.
저희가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최대 속도가 50이기 때문에 50 아래로 계속 주행을 하고요.
네. 일반적으로 그럼 최대 속도를 맞춰서 주행을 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도로의 최대 속도로 맞춰서 주행합니다.
50이면 이제 50 아래로, 뭐 100이면 100 아래로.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알아서 깜빡이 켜고 우회전. 그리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이제 근데 이제 앞에 이제 시민분들 지나가시면 예, 그다음 서행했다가 저희 강남에서 시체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그 반응들이 어떠세요?
예, 잠깐 서행했다가 다시. 예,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반응이.
일단 재밌다고 일단 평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음.
왜냐하면 강남에서 또 게다가 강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오토바이가 들어왔는데, 예, 알아서 멈춘 거고요.
오, 이렇게 해서 알아서 멈춘 거네요.
저분은 그냥 막 대놓고 횡단보도로 들어와 버려가지고.
음. 음. 강남에선 특히나 저런 일이 많을 텐데.
예, 그렇습니다. 돌발 상황이니까 얘가 알아서 판단하고, 저 같은 경우 이제 지금 혹시나 만일 대비해가지고 대기를 했는데 이상 없이 이제 서고 다시 가고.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가 수동 전환하는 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핸들을 돌리거나 저희가 스티어링 휠을 제가 수동으로 조작을 하거나
전방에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수동주행으로 전환해주세요.
네.
또는 엑셀을 밟거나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수동으로 전환이 됩니다.
전방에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수동주행으로 전환해주세요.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여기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수동주행하세요.
네.
저희가 어린이 보호구역도 사실 자율주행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법적으로 안
하지만
자율주행 금지
된다.
개입을
예,
구역입니다.
해야지.
법적으로는 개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입을 해야 되고요.
수동주행하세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계속 안내가 나오고 있고 수동으로 전환해야 된다.
자율주행 금지 구역입니다. 수동주행하세요.
만약에 개입을 해야 되는데 안 했으면은 이게 경찰분들한테 적발이 되면 그때 이제 과태료나 이런 거겠네요.
수동주행으로 전환합니다.
이게 저희가 만약 문제가 됐을 때 이제 데이터가, 예, 그런 쪽에 문제가 있을 겁니다.
네. 책임 소재.
그런 쪽에 수동 전환 안 하고 그냥 가다가 문제가 발생하면은 저희 이제 로그 다 이제 까보면은 어떤 식으로 주행을 했는지 다 확인이 되거든요.
아. 네. 네. 아.
자율주행 금지 구역을 벗어났습니다.
무조건 수동해야겠네요.
그래서 대치동 쪽에 타시는 분들은 거의 주변이 굉장히 어린이 보호구역이 많거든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자율주행이 무슨 다 수동으로 주행하냐 그렇게 불만을 가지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법규가 그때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저쪽 직진해서 우회전해서 한 바퀴 돌아서 회사 정문으로 가는 코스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동주행으로 전환합니다.
여기서 내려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네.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다니는 거구나.